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신 하나님 이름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가 주께 나와 기도하오니 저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며 또한 저희가 미처 알지 못하는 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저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로 하여금 눈을 열어서 주의 마음을 읽게 하시며 주의 뜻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주님의 더 크고 위대하신 세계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저희가 비록 깨어지고 실망하는 일들이 있을지라도 그 속에서 더 크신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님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17장 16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역대상 17장 16절부터 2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을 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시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제 계획을 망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입니다. 제 계획을 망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는 대부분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가 바라는 것에 대한 어떤 허락과 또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는 기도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만 꼭 이루어 주십시오 하든가 아니면 하나님, 이게 성공으로 끝나게 돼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가 대부분이죠. 그런데 내 인생의 계획이 무너진 상황에서 하나님, 제 계획을 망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누가 그런 기도를 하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다윗은 그의 인생의 최대 프로젝트가 무산되는 바로 그 자리에서 가장 위대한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요? 다윗 자신의 계획을 뛰어넘는 더 크고 더 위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다윗 왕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그는 사방의 모든 대적을 다 물리치고 나라의 평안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화려한 백향목 궁궐에 앉아서 창밖을 바라보면서 여러 생각을 하다가 문득 다윗의 마음에 거룩한 부담감 하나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처럼 좋은 집에 사는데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궤는 저 초라한 휘장 안에 머물고 있구나. 그런 마음이 그 마음에 꽉 채워지는 것입니다. 참으로 아름답고도 또 경건한 그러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와 권력과 또 모든 능력을 다 동원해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기필코 장엄하고 영광스러운 성전을 짓고 말겠다라는 그러한 일생일대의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이 계획을 들은 나단 선지자마저 왕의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전폭적으로 지지할 만큼 이 계획은 누가 보아도 흠잡을 데가 없었고 또 좋은 계획, 퍼펙트한 계획처럼 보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건물 하나를 짓는 그러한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신앙 고백, 일생일대의 신앙 고백이자 그 자체가 또한 헌신의 절정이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그의 사랑이 담긴 최고의 프로젝트였습니다. 아마 그의 머릿속에는 이미 성전의 청사진이 막 그려지고 있을 것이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생각하고 있었을 것이고, 또 그 성전이 완공됐을 때의 그 놀랍고 장엄한 광경을 상상하면서 가슴이 뛰고 벅차지 않았을까, 아마 틀림없이 그랬을 것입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자 후대에 길이 남을 자신의 업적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고 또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이 계획이 거절당할 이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이런 응답이 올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요? 왜 안 되는데요? 제 생각이 잘못됐나요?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이 답변은 다윗의 생각 전체를 뒤흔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다윗아, 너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 정말로 알고 있느냐? 나는 광야에서 장막을 치며 내 백성과 함께 고통을 나누고 그들의 삶 속을 거닐었던 하나님이다. 내가 언제 누구에게 내 집을 지으라 그런 명을 내린 적이 있느냐? 나는 그런 것을 요구하는 하나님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만약 짓겠다 하더라도 네가 짓는 것이 아니라 너의 자손을 통해서, 자식을 통해서 짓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오히려 이런 말씀을 또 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오히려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놀라운 반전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세우겠다고 나선 이 상황에서 그게 아니야. 오히려 하나님께서 오히려 다윗을 위해서 집을 세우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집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집이 아니라 그것은 영원하고 견고한 다윗의 가문, 다윗의 왕조, 그리고 그 후손을 통해서 이루어질 메시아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다윗은 기껏해야 몇십 년 동안 걸쳐서 이루어질 어떤 돌과 나무로 이루어질 성전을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영원토록 영원에 걸쳐서 세워질 살아있는 생명의 집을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그 다음 후계자를 걱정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후손을 통해서 이루어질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영원한 왕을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다윗의 계획이 아무리 위대하다 한들 하나님의 이 계획 앞에서는 한낱 어린아이의 모래성처럼 작고 유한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윗의 계획을 거절하셨을 때 다윗의 반응입니다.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이것인데요. 우리라면 어땠을까요? 이미 깊은 실망감과 서운함에 빠졌을 수도 있습니다. 다 주님의 영광을 위한 일인데 왜 막으십니까? 난 정말 하고 싶은데 왜 못하게 막으십니까? 이제 다시는 주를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또 반발심이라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한 인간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조용히 앉아서 기도합니다. 그의 입에서 터져 나온 첫 마디는 불평이 아닌 압도적인 감사와 찬양의 소리였습니다. 주 여호와여, 내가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제 계획을 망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기도의 본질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계획이 무너진 자리에서 비로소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비로소 알게 된 것입니다. 자신이 최선이라고 생각했던 그 계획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앞에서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이었는지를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아, 내가 꿈꾸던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는 자신의 계획이 거절당한 것을 실패로 생각하지 않았고 또 수치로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거절을 통해서 자신이 감히 상상할 수조차 없었던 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었고, 그것을 인하여 마음속에 큰 은혜가 임하고 또 감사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탄식 대신에 찬양을 드리고 있고요, 원망 대신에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주께서 이것을 말씀하셨사온즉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꿈꾸며 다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절이 그의 기도 문을 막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진짜 기도의 문을 열어준 셈입니다. 내 계획이 좌절되고 내 계획이 거절된 그 자리에서 오히려 더 기도의 문이 활짝 열려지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더 큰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저마다의 성전 건축 계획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계획은 다윗의 계획처럼 다 선한 것이고 또 흠잡을 데 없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은 우리의 그 완벽해 보이는 그 계획에 아니야, 하지 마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저는 호주에 오기 전에 중국 선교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신학 훈련을 받은 사역자가 아니었고 평신도로서 중국 선교에 도움이 되고 싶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방법은 교육 사업을 통해서 중국으로 진출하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에서 교육 사업체를 든든하게 세운 후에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중국으로 진출해서 선교 사역에 동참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사역을 위해서 중국 사역을 통해서 북한 선교도 지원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때는 그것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중국의 내몽골 지역에 저 북쪽이죠. 추운 지방입니다. 거기에 학교를 세우는 일에 적지 않은 돈을 보태고 또 학교 건물이 착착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제법 큰 학교였습니다. 그 학교 세우는 프로젝트를 위해서 한국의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면서 fundraising을 위한 설명회도 하였습니다. 제가 거기서 브리핑을 하면서 목사님들 앞에서 설명했죠. 중국아 기다리라, 내가 곧 간다, 이런 마음, 이런 생각이 늘 있었습니다. 다윗 왕이 하나님의 집을 세우려 했던 것처럼 저도 중국 선교를 위해서 학교를 세우는 데 일조하고 또 그 땅에 탄탄한 선교 인프라를 구축하려고 했습니다. 오래전에 미국과 호주의 선교사들이 한국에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웠던 것처럼 나도 중국 땅에서 그런 일을 하리라, 이런 계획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 계획에 NO 하셨습니다. 먼저 저는 제가 서울에서 시작한 그 선교 사업이, 그 교육 사업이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용을 써도 적자 운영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재정적으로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고요. 결국 모든 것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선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시작한 일인데 <clears throat> 왜 하나님은 도와주지 않으실까, 이런 고민에 빠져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저만 어려움에 빠진 것이 아니라 중국에 나가 있던 그 모든 선교사들, 제가 아는 선교사들 포함해서 모든 선교사들이 다 그 즈음에 전부 다 추방되어 나왔습니다. 거의 다 예외 없이 100% 다 쫓겨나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중국 선교에 대해서 우리와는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제 짧은 소견으로는 중국의 크리스찬들이 한국의 여러 교회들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으며 수동적으로 이끌려 나가고 연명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자립하면서 영적인 근육을 키우고 또 정치적 억압을 받아가면서 강하게 단련되는 그런 모습이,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시간이 지나고 우리가 나중에 중국의 내부 사정을 더 깊이 보게 됐을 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성장해 있고 훨씬 더 성숙해진 그러한 중국의 그리스도인 형제들을 만나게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갖게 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의 선한 계획이 틀어지고 또 좌절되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기도와 비전을 가지고 시작하여 애지중지 키우던 사업이 어려움에 봉착하고 스톱이 되거나 또 기도하면서 키운 자녀가 신앙을 떠나서 방황하다가 교회를 떠나는 일까지 생기고 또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려던 그러한 일이었는데 교회를 위해서 이것도 하고 저것 많이 하던 그러한 봉사가 사람들과의 갈등으로 인해서 또 건강 문제로 인해서 중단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낙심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서운한 마음을 품게 됩니다. 하나님, 왜 저의 선한 의도를 이렇게 무너뜨리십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다시 무언가를 하고 싶은 생각이 잘 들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나의 계획 너머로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준비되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것이 당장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계획은 이미 시작되었고 또 착착 준비되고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바로 그 순간 우리는 더 큰 영안이 열리게 되고 더 큰 믿음을 갖게 됩니다. 오히려 나의 연약함과 실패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내가 꿈꾸고 내가 뭔가를 도모하고 또 통제하려던 인생 계획이 틀어질 때 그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고 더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더 위대한 그러한 것들을 이뤄가시는 그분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 제 계획을 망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은 체념이나 포기하려는 그런 낙심의 언어가 아닙니다. 이것은 더 높은 차원의 믿음의 선포입니다. 내 손에 쥔 작은 모래성이 무너지는 것을 슬퍼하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지으실 영원한 도성을 기뻐하고 기대하고 찬양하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누구에게나 그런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순간을 신앙의 성숙과 또 도약의 계기로 삼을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후세대들 위해서, 다음 세대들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해 주시되, 또 한 가지는 내가 기대했던 것들, 내가 꿈꾸며 추진했던 것들이 망가졌던, 좌초됐던 그러한 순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더 큰 것들을 우리가 눈을 열어서 보게 되고 또 그것을 마음으로 기뻐하며 그것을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